청년세무사지원센터 센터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한국세무사회 회장 구재이. 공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한국세무사회장 구재이. 중소기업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 역대회 회장님들과 고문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개하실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재선 국회의원을 역임하시고 우리 회 십일 대와 십오 대 회장을 역임하신 이명덕 고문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부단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김선명 부회장입니다. 임순천 부회장입니다. 천정훈 총무이사입니다. 강석주 회원이사입니다. 김현정 연구이사입니다. 임채천 회원님, 그리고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역대 회장님들과 고모님, 그리고 어, 귀한 어, 선후배 세무사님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세무사회의 참 주인인 어, 회원님의 선택을 받아서 영광스럽게 제삼십삼 대 한국세무사 회장으로 일하게 된 세무사 혁신가 구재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유능하고 헌신적인 삼십구 명의 상임이사회 구성원, 전국의 회원을 대표하는 이사님, 분야별 최고의 전문성을 가진 위원장님들께서 오직 회원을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열심히 일할 것입니다. 지금 절체절명의 복합위기 앞에서 만 오천 세무사호를 책임진 저는 더 이상 관성에 젖은 회무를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직무체계와 보수체계를 대대적으로 혁신하고 바닥을 모르고 낮아지는 법정 직무인 정부가 고시하는 법정 보수기준을 제정하게 하겠습니다.
세무사의 역량 강화와 직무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세무사 직무 종합 플랫폼을 구축해서 고도화된 직무를 마음껏 국민에게 뽐내고 폼나게 일하고 제대로 보수받는 최고의 어, 세무 전문가로 거듭나게 하겠습니다. 육천여 원로 청년 세무사를 도제 결연하는 세무사 명예승계제를 제대로 시행하여 업계 병폐를 해소하고 청년과 원로 세무사가 함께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세무사 공동체로 만들겠습니다. 신규 직원 양성학교를 창설하는 등 직원 인력난을 해소되도록 세무사가, 세무사회가 신규 직원 공급 세무사 책임제를 도입하고 교육과정을 현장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실사구시 교육과정으로 대폭 개편하겠습니다. 그간 회무에서 방치되어 온 회원사무소의 오만 임직원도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다음으로 세무사회를 대혁신하겠습니다. 오랜 동안 기준과 원칙 없이 어지럽히고 삐뚤어져 있는 회규와 조직, 예산, 대외활동 등 모든 회무를 빠른 시일 내에 바로잡아 우리 세무사 회원이 주인인 세무사회로 돌려놓겠습니다. 관성적 예산과 조직을 제로베이스에서 혁신하고 세무사회에 사업현장 지원센터, 납세자 지원센터 등 회원과 국민이 원하는 것들을 뭐든지 할 수 있는 조직과 인원을 확보하겠습니다. 세무사 고시회, 여성세무사회, 석박사회, 세세회 등 자랑스러운 회원단체와 정례협의체를 구성해서 회원단체 회원이 목소리를 수렴하고 세무사 제도 발전을 위해서 발맞추겠습니다. 세무사 제도도 대혁신하겠습니다. 최고의 전문 자격사로서 세무사의 위상을 되찾고 역할에 맞는 예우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세제 세정당국과 정책협의체를 구성해서 사전에 소통하고 세무사의 역할과 책임만큼 예우와 자부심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그 세무사가 만 오천 명까지 이렇게 크게 그 어, 늘어났는데, 어, 제가 그 세무사 회장 할 때만 해도 어, 불과 뭐 세무사가 한 그 이천 명 대략 할 정도의 그런 정도 숫자였습니다. 오늘날 이렇게 크게 발전이 되었는데 그동안에 그 세무사의 역할이 굉장히 저는 그 국세행정 발전에 도움이 됐다 그렇게 그 생각을 합니다.
어, 근간에 우리 세무사라는 그 직업이 에이아이와 플랫폼 기술이 발달하면서 없어질 수 있는 전문 직업군의 상등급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어, 이런 문제를 비롯해서 우리 세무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심각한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변화의 리더십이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오늘 힘차게 출범하는 우리 구재이 회장단에게 표를 주어 세무사회 운영을 맡긴 회원들의 뜻도 단연 이러한 변화와 혁신을 바라는 마음이 결집된 것이리라 생각을 합니다.
처녀 원로 청년 세무사 도제결연 어, 세무사 명예승계제 시행입니다. 어, 이는 어, 명의대여를 타파하고 어, 사업 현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 우리 청년 세무사와 또 후이 어, 원로 세무사들의 어, 경험과 노하우를 어, 또 계속 이어받을 수 있는 어, 청년들과의 연계를 시행함으로써 어, 여러 가지 우리 세무사 시장, 세무사 업역의 문제점을 에, 해결할 에, 목적으로 어, 이 제도를 시행할 예정입니다.